성경을 보면 자, 여기 나라고 하는 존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에 관해서 첫째 대인관계, 아니 대신관계부터 하자. 첫째, 대신관계를 잘해야 돼. 자, 두 번째, 대인관계를 잘해야 돼. 세 번째, 대물관계를 잘해야 돼. 나 대 하나님, 나 대 사람, 나 대 물질. 나 된다는 소리가 아니라 1대1 할 때 요 대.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나와 사람과의 관계, 나와 물질의 관계. 여기서 어떤 것도 만약에 부도나잖아. 첫째, 하나님과 관계가 틀어졌다. 두 번째, 인간관계가 틀어졌다. 세 번째, 대물관계가 틀어졌다. 여기서 하나만 틀어져도 지옥이야. 자, 대신관계를 잘했어. 대인관계가 부도났어. 그리고 대물관계도 잘했어. 근데 대인관계가 부도났어. 지옥. 대인관계를 잘하고 또 대물관계도 잘했어. 대신관계가 부도났어. 지옥. 대신관계, 대인관계가 잘했는데 이것은 잘 못, 대신관계, 대물관계가 잘 못했을 때 이것을 인본주의라고 그래요. 아무리 대신관계, 대인관계를 잘해도 대물관계에서 막히면 시작! 지옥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순간부터 끝없이 영적인 싸움이 벌어지는데, 이 영적인 싸움이 뭐냐? 나와 하나님과 관계를 바로 갖지 못하도록 만드는 마귀와의 싸움. 나와 이웃과 막히게 만드는 마귀와의 싸움. 이 물질과 막혀서 지옥으로 보내는 이 마귀의 싸움. 이게 영적인 싸움. 대신관계, 위로 하나님 사랑하는 거예요. 위로 하나님 사랑하라고 그랬지. 대신관계, 위로 하나님 사랑하라. 대인관계, 아래로 이웃을 사랑하라. 아래로 이웃을 사랑. 대물관계, 대물관계를 통해서 니들 하나님과 막히지 마. 대물관계를 통해서 이웃과 막히지 마. 이웃과.
근데 성도들을 보면, 오늘날 기독교인들을 보면 요 세 가지에서 다 막혀, 거의 막혀. 코로나로 인해서 예배가 폐해지지, 대신관계에서 막혀가는. 캐나다는 예배 안 드리냐? 아니, 드리긴 드리겠죠. 한국도 다 드려. 근데 온라인 예배로 드려서 그래. 거긴 뭐로 드려? 다른 교회는 온라인으로. 너는 캐나다에서 살아서 그런가 혓바닥이 목사님하고 좀 다르다. 너는 기름이 들어간 것 같다. 목사님은 온라인으로, 목사님은 온라인이라고 하는데 넌 온라인이라고, 온라인. 너 그렇게 들었지? 아, 고급스럽다. 부럽다, 야. 목사님은 라인이 안 돼야. 나이 라인이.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6장, 마태복음 7장을 산상수훈이다 이렇게 말해요. 또는 산상보훈이다. 요 산에서, 산 위에서. 그래서 마태복음 5장 1절을 보면, 자, 예수님께서 읽어보자. 5장 1절 2절 시작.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요 1절과 2절을 가지고 산에 올라가서, 산상이지, 가르쳐 가라사대, 가르치셨대. 그래서 5장 6장 7장은 7장을 산상수훈이다. 이거는 예수님께서 5장 6장 7장은 끊어서 5장 말씀하신 다음에 한 이틀 있다가 6장 말씀하시고 6장 이틀 있다 말씀하신 다음에 7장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건 계속 연이어서 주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5장 6장 7장을 보면 뭘 다뤄줬느냐? 대신관계를 다뤄주고 대인관계를 다뤄주고 대물관계를 다뤄줘서 한번 읽어보자. 우리 한번 다는 못 읽고 큰 전체적인 대목. 자, 5장 3절부터 12절까지는 심령이 복을 받는 자, 심령이 가난한 자가 받는 복, 애통하는 자가 받는 복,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
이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야. 무슨 관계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너 네 자신을 들여다봐. 네 자신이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 너희들이 천국을 소유할. 그래서 심령이 가난해야. 그럼 심령이 가난한 게 뭐냐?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세상의 것으로는 아무것도 만족할 수 없다. 세상의 것으로. 돈을, 야, 너 돈 1억 원 있으면 기분 좋겠지. 누가 1억 원을 또 딱 줬어. 그냥 줬어. 그냥 네 거야. 이건 아무도 권리를, 너만 권리를 주장할 수 있어. 되게 좋겠지. 어? 그런데 아무리 1억 원을 지금 현찰로 너에게 돈을 주어줘도 심령이 가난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1억 원을 누가 딱 주는데 그냥 주는 게 아니야. 주일날 교회 가지 말고 1억 원 가질러 와. 1억 원 너 가질 수 있어. 그러면 심령이 가난하지 못한 사람은, 이제 세상의 것으로 부유를 채우려고 막 주일날 빼먹고 1억 원 벌러 가겠지. 응? 아, 가기만 하면 1억 원인데. 아, 다음 주부터 열심히 다니면 되는데, 이 생각을 가지고 교회 아무리 열심히 나와도 그 다음에 1억 원 딱 손을 움켜쥐고, 어? 1억 원 딱 주일날 어기고 1억 원 가져서 가지고 왔어. 다음 주부터 열심히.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절대 심령의 천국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사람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야? 세상으로 채우려고 하는 사람, 돈으로 채우려고 하는 사람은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아니요. 심령이 가난한 사람은 천국으로 채우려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나면 내 안에 천국이 이루어질 수가 없다. 그래서 1억 원으로 나를 유혹할지라도, 10억 원, 100억 원으로 나를 유혹할지라도 나는 천국을 채워야 돼 해서 말씀에 의지해서 사는 사람, 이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을 주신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크게 여겨야 된대. 하나님과 관계, 대신 관계. 지금 여기, 자, 그리고 봐봐 또, 응? 두 번째, 애통하는 사람. 뭐 때문에 애통하냐? 하나님, 우리 집은 왜 그렇게 가난한가요? 우리 집은 왜 이렇게 돈이 없나요? 막 돈 없는 가난 때문에 애통해. 남편이 술 먹고 막 밤낮 술 주정하고 막 술만 먹으면 집안 박살 내버려, 두들겨 패버려, 가족 전부 다. 하나님, 내 신세 구구리 청사춘자 구구리, 응? 뭐지? 무슨 뭐지? 갑자기 단어가 생각 안 나네. 지지리 궁상. 하나님, 내 신세가 왜 이렇게 지지리 궁상입니까? 그것 때문에 애통한다고 위로받는 게 아니래. 그것 아무리 그것 때문에 애통해도 하나님은 그런 사람에게 위로해 주지 않는데, 뭐 때문에 애통해야 되느냐? 네 죄 때문에 애통해야 돼.
네가 지옥 갈 것 때문에 애통해야 돼. 영적인 것 때문에 무슨 관계 나와? 하나님과 관계. 그 다음에 또 온유한 자는 복이. 온유가 뭐냐면, 온유라고 하는 것은 내 주장이 없는 게 온유야. 내 주장이 없어야 돼. 그럼 누구만 주장하냐? 하나님의 말씀만 주장해. 그래서 온유함이라는 것은 순종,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할 수 없는 아무리 극한 상황이 와도 순종하는 것이 온유야. 세상에서는 그저 그냥 다른 사람이 뭐라고 하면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걸 온유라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온유는 세상 사람들에게 욕을 먹어도 말씀에 순종하는. 코로나 때문에 예배 드리는 교회 엄청나게 세상 욕하지. 그런데 왜 드리느냐? 우리는 왜 드려야 되느냐? 하나님 앞에 온유하려고. 그 다음에 긍휼히 여기, 누구를 긍휼히 여겨야 돼? 내 자신을 긍휼히 여겨야 돼. 하나님과 대신 관계지. 자, 이렇게 너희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대신 관계를 성공할 때 너희는 세상의 빛으로서 기능을 나타내라. 세상으로서의 소금의 기능을 나타내라. 예수의 맛 나타내. 예수의 색깔 나타내. 예수의 맛 나타내. 예수의 빛을 나타내. 대신 관계지. 자, 율법에 관한 얘기. 선지자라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전하게 하러 왔다. 완전하게 하러 왔으니 율법 폐해지지 않았으니 순종하라는 거야. 무슨 관계야? 대신 관계를 지금 다뤄주고 있지. 대신 관계 다뤄주고 있어. 그리고 뒤에 21절부터 대인 관계를 말해주고 있어. 대인 관계 21절 시작.
옛사람에게 말하기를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자, 구약시대는 살인하는 자마다 율법은 살인하는 자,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율법은 칼로 남을 죽이고 주먹으로 때려 죽이고 이렇게 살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는다고 되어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이 율법을 강화시키셨어. 아까 이 율법을 완전케 하러 오셨다고 그랬지? 이 율법을 완전하게 오셨어. 남을 미워해도 살인하는 죄. 남을 미워해도 살인하는 죄. 참 여러분 봐봐. 너희들 나하고 조금만 안 맞아도 미워하지. 나하고 조금만 안 맞아도 흉보고 막 비판하고 욕하고. 응?
그러면 벌써 아주 찬바람에 봐봐. 이제 지금은 이제 목사님한테 그런 사람이 거의 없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사람이 거의 없어. 우리 교회 딱 개척하고 처음에는 막 멋 모르고 이제 우리 산성중앙교회 따라왔어. 이제 목사님이 개척하니까 여러분 다 따라오세요. 한마디도 안 했어, 목사님이. 근데 어쨌든 따라왔어. 이게 한 그때 우리가 처음에 목회할 때 한 160명, 처음에 이제 우리 6년 전에 예배 드릴 때 160명 이렇게 예배를 드렸어. 그때 못 모르고 따라왔어. 그런데 죄야장창 죄를 다뤄주네. 죄야장창. 죄야장창 회개하라고 그러네. 그리고 좀 목사라는 놈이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좀 타협하면 좀 얼마나 좋아. 타협하면. 이게 타협이 안 통하네. 시험 든 사람 목사님이 안 찾아갔지. 교회 나오다 시험 든 사람 시험 힘들다고 했으면 왜 안 찾아갔냐? 봐봐. 찾아가서 될 사람이 있고 찾아가도 소용없는 사람이 있고 절대 찾아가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찾아가서 될 사람이 있고 찾아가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찾아가봤자 소용없는 사람이 있어. 그래서 절대 찾아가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 근데 이제 어떤 이제 성도들은 절대 찾아가면 안 되기 때문에 목사님이 안 찾아. 그리고 찾아갈 필요도 없는, 찾아가봤자 아무 소용없어. 그런 사람은 찾아갈 필요가 없지. 그러면 막 왜 목사님이 시험 든 사람 교회 안 오는 사람 안 찾아간다고? 아, 엄청났지. 네가 너 그랬지? 너 그러지 않았지? 넌 그때 뭔지도 몰랐어. <laughs> 몰라. 너 6년 전에 중학생이었었냐? 2014년도에? 야, 많이 참 자랐다. 이제 결혼해야 되잖아, 이제. 타협, 자, 많이, 아, 엄청났지. 막 보세요. 그러면서 막 불만이 쌓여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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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여가고. 이제 보면 니들도 그런 애들도 있었어. 목사님이 그냥 내색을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니들이 생각하는 애들도 있지. 목사님이 내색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것처럼. 봐봐. 벌써 딱 죄를 지적하고 너 벌써, 자, 죄를 지적할 때 돌려 말해서 죄를 지적할 때도 있고 대놓고 지적할 때도 있어. 그러면 마음 상하고 기분 나쁘고 그냥 찬바람이 확 불듯이. 세상 같으면 가짜노. 그 상대 안 하면 돼. 가짜는 거요. 상대 안 하면 되거든. 그런데 자, 참 기가 막히지. 그런데 그냥 기다리는 거야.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야.
세상 같아봐. 네가 뭔데 내게 이러냐 하지 않겠어? 그리고 두 번째, 상대 안 하면 그만이거든. 상대 안 하면. 그런데 상대 안 할 수가 없어. 왜? 강단에서 설교하는 자와 막히면 절대 천국 못 간다. 이건 영적인 논리의 법칙이야. 영적인 논리야 이거는. 설교하는 강단의 주의 종과. 물론 그냥 아무렇게나 내뱉는 설교, 세상적인 설교, 그런 설교는 뭐 잘 모르겠는데 성령으로 하는 설교자와 막히면 절대 천국 갈 수가 없어. 그냥 기다려주는 거야. 이 얘기를 왜 하느냐? 자, 미워하면 심판을 받는다. 지훈이 목사님 미워했었냐? 솔직히 말해. 엄마한테 가서만 살짝 얘기해봐. 내가 뭐 나중에 들을게. 동철아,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기억이 안 난다는 건 넌 미워했다는 거야. 기억에서 지우고 싶은 거지. 미워한 적 없어? 싫어한 적은? 싫어한 적. 너 이거는 벌써 미워했다는 거야. 명진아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없어? 확실해? 야, 너는 등치 안 맞게 이렇게 넌 유치원 같은 마스크를 썼냐? 이게 가장 큰 거야? 아, 네 얼굴이 큰 거야? 이 하나 좀 만들어줘. 네가 만들어줄래 진짜? 응? 어? 넌 목사님하고 이 녀석아 농담 따먹게 하는 이놈 자식이. 이게 상당히 너 건방져졌다 이놈아. 안 줘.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주야? 싫어한 적은? 꼴보기 싫은 적은? 얄미운 적은? 죽이고 싶은 적은? 없어? 희재야, 넌 밤낮 졸어서 목사님이 졸지 말라고 해서 목사님 많이 미워했지? 진짜로? 아, 미워하진 않아. 그냥 무시했구나. 어? 진짜 안 미워했어? 다혜는? 너 왜 한 박자 늦게 말하냐? 너 상당히 수상하다 너. 현여봐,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너 눈동자가 흔들린다? 기주야, 어? 썼었습니다? 없었습니다. 현성아, 너는? 어? 목사님이 물어봐서 얘기하는 거요? 뭐, 없었다고 하는 거요? 속으로 있는데 없었다는 거요? 없어서 없는 거야? 수민아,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어? 예슬아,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지영아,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어? 진짜로? 아, 희훈이 안 물어봤네. 희훈아, 너 목사님 미워한 적 있었어? 너 왜 금방 왔냐? 삐진 사람처럼. 자, 봐봐. 여기 미워하면 살인자래. 성경에 살인하는 자마다 천국 간대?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아우 아벨을 죽였다고 그랬어. 악한 자에게 미워하는 것은 악한 자에게 속한 것이야. 대인관계야. 그래서 먼저 대신관계가 열려야 돼. 그리고 대인관계가 반드시 열려야 된다. 또 한번 읽어보자. 17절. 아니구나. 응? 자, 23절. 자, 노하는 자마다부터 읽어보시자. 22절 시작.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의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 한마디로 말하면 미워하는 자야. 형제에 대해서 미워하고 욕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이거 싹 다 지옥불에 들어가. 심판받고 공의에 잡히고 지옥불에 이거 싹 다 지옥 간다는 한마디로 말하면. 응? 자, 그 다음에 27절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자, 역시 구약시대는 현장에서 간음을 하면 이제 간음죄로 돌에 맞아 죽고 심판을 받아 지옥 가야 돼. 근데 지금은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하나님이 간음죄로 정죄하신다는 거예요. 대인관계지. 응? 그 다음에 또 33절 시작. 헛맹세하지 말고. 그 다음에 자, 이것은 자, 구약시대는 맹세가 통했어. 맹세, 맹약. 이것이 지금은 절대 맹세하지. 하늘로도 말래. 절대 맹세하지 마. 그냥 예할 것은 예하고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래. 그냥 맹세하지 말래. 예? 그래서 야, 사람이 그러잖아. 사람이 안 믿으면 야, 내가 맹세하노니 내가 맹세, 맹세, 맹세. 그러지 사람이. 절대 그러지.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그러면 안 돼. 그냥 예할 것은 예, 아니요 할 것은 아니요 하면 되는 거예요. 37절 시작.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 쫓아나. 그러니까 맞아, 알았어, 맞아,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이거 옳다 옳아, 맞아, 맞아, 그러, 글러. 이렇게 해야지. 그 이상 지나는 것은 이게 악에서 솟아나. 그러니까 맹세는 누가 하는 거야?
악한 자가 맹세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보복하는 것. 그 다음에 원수에 관한 얘기. 대신관계, 대인관계요. 대인관계지. 절대 보복하지 말래. 자, 그 다음에 자, 원수 사랑해라. 그 다음에 이 구제에 관한, 그 다음에 기도에 관한 거. 자, 여기 쭉 보면 대신관계, 대인관계에 관한 얘기인데, 대신관계도 막혀. 자, 막히면 지옥 가야 돼. 대인관계도 막히면 지옥 가야 돼. 10계명 보자. 1계명부터. 자, 대신관계가 1계명부터 몇 계명까지요? 대신관계가? 어? 찾아봐. 그래, 찾아봐 한번. 어? 4계명. 참. 대신관계가 1계명부터 3계명까지야. 4계명, 그 다음에 대인관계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요. 그러면 4계명이 뭐냐? 물론 큰 넓은 의미에서 1계명부터 4계명까지가 대신관계인데, 근데 이것을 우리가 구체적으로 구분하면 1계명부터 3계명까지가 대신관계고 4계명은 누구를 위한 것이냐? 나를 위한. 왜 나를 위한 것이냐? 안식이 누구 것이 되어야 돼? 자, 하나님만 섬기는 거 하나님에 해당되는 거지. 우상 숭배하지 않는 거 하나님께 해당되는 거지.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거 하나님께 해당되는 거지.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 그래야 네가 참된 안식을 누릴 수 있어. 누구에 해당되는 거야? 그건 나에 해당되는 거지. 사계명은 내 하나님과 나와의 안식 때문에 주신 거야. 하나님이 안식에 들어와라. 누가 들어오냐? 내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나에 관한. 5계명부터 10계명은 대인관계. 여기 1계명부터 1계명부터 10계명까지 하나라도 막히면 천국 간다는 데 있어? 한 군데도 없어. 한 군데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 주신 거 감사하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니들 산성중앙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거 감사한 줄 알아. 명진이 진짜 감사하고 있어? 금요일날 자면 밤낮 치킨 먹어서 그것 때문에 감사한 거야? 응? 하나님 앞에 감사한 줄 알아. 정말로 하나님 앞에. 다음 주 우리 추수감사주일로 지키잖아. 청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감사해서. 왜? 너희들이 설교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대신관계를 해결해가며 신앙생활할 수 있어. 대인관계를 해결하며 신앙생활할 수 있어. 대물관계를 해결해가며 신앙생활할 수 있어. 저거 해결하지 못하면 절대 10년, 20년, 50년 교회 다녔어도 아무 소용없는 거야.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천국 간다는 보장이 없을 거 아니야, 그지? 근데 다 천국 가야 되는데 이건 하나의 바람일 뿐이지 실상은 아니잖아. 여기 있는 사람이 다 천국 간다는 보장이 있겠어? 다 가면 좋은데. 그런데 천국 못 가는 대상이 내가 되면 안 돼.
예.
그러려면 대신관계 열려야 돼.
예.
대인관계 열려야 돼. 대물관계 절대 막히면 안 돼.
예.
우리 청년들아, 천국 가기 위해서 신앙생활 하자.
아멘.
뭐하고 어떤 관계가 막히면 안 돼? 뭐가 막히면 안 돼, 지영아? 넌 일부러 맞춘 건 아니야? 마스크하고 옷하고? 예슬아, 어떤 관계가 막히면 안 돼? 너하고 얘의 차이가 뭔지 알아? 대답할 때는 넌 앉아서 하고 얘는 일어나서 하고. 주희야, 뭐가 막히면 안 돼? 의환이냐? 의현이. 아니 그냥 그랬어. 뭐가 막히면 안 돼? 예슬이만 앉아서 대답했네. 다시는 안 물어봐. 뭐가 막히면 안 돼, 예슬아? 꼭 이렇게 해야 되겠어? 절대 막히면 안 돼. 다음 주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 절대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생애가 되게 해주세요 하고 추수감사주일 하나님 앞에 절정의 감사로 영광을 올려드리자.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여 하나님과 절대 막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과 열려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까지 그렇게 살지 못한 것 주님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세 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인생의 삶을 소중하게 만들도록 대신관계, 대인관계, 대물관계가 막히지 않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너 죄짓게 만드는 이 저주받은 악한 영의 역사는 우리 성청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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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갈지어다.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에 드는 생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